겉부분만 살짝 웨이브 있는 단발 스타일링을 할 거예요. 다 바깥으로 살짝살짝씩 이렇게 뻗쳐놨죠? 또 이제 여기가 너무 없으면 안 좋으니까 이번엔 이렇게 이렇게 살짝 식히고 있으면은 여기 볼륨이 이렇게 살아요. 이렇게 물결 드라이 하듯이 이렇게 잡고 있기. 식을 때까지. 항상 말하지만 드라이는 열이 식으면서 고정이 됩니다. 컬이 생깁니다. 이런 식으로 해주시고요. 이제 이쪽은 웨이브를 넣을 거예요. 웨이브를 넣을 때는 이게 고데기가 지금 저는 이게 아이롱이 아니라서 이게 아이롱 뚜껑이라 생각하시고 덮개, 얘는 그냥 그 아이롱, 원형 아이롱이라 생각하세요. 그래서 이 머리를 이렇게 이쪽 뒷방향으로 이렇게 돌릴 거예요. 뒷방향으로. 저는 지금 너무 작은 걸 썼더니 이런 식으로 가닥가닥 잡고 너무 끝부분까지 동그랗게 안 말아도 돼요. 끝까지 동그랗게 말아버리면 머리가 짧기 때문에 돼지꼬리처럼 될 수가 있어요. 그래야 조금 이렇게 날리는 부분이 생겨야 어, 약간 자유분방한 컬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느낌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앞머리는 제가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앞머리가 떡지기 시작했어요. 기름진다 하죠? 개기름. 앞머리는 별거 없어요. 저번처럼 이렇게 이렇게 했다가 옆으로 가는 것처럼 이번에는 얘를 완전 이렇게 넘겨버릴 거기 때문에 약간 세로, 대각선, 대각선으로 들어가시는 거예요. 가로도 아니고 세로도 아니고 비스, 비스듬하게. 그래서 이렇게 껴서 일로 쭉 옆으로 밀어주세요. 이제 요것도 세로로, 아니 비스듬하게 껴서 이렇게 넘겨주시는 거예요. 이 볼륨 주는 것도 충분히 아이롱으로 하실 수 있는데 여기 두, 두피에 이 뜨거운 부분이 닿지 않게 조심하세요. 저는 왼손잡이가 아니기 때문에 아이롱을 할 때는 아무래도 조금 무섭습니다. 그때 여기 뒤었던 그 경험이 있어서 저는 항상 무서워요, 이쪽은. 그래서 이렇게 잡고 이렇게 해주면서 얘가 머리카락이 잘 모양이 안 잡히니까 내가 손으로 인위적으로라도 모양을 만들어주시는 거예요. 하고 앞머리 여기 뽕은 살짝만 띄우겠습니다. 식히시는 거예요. 이 집게 손가락 그때 알려드린 거 있죠? 내가 띄우고 싶은 부분을 이렇게 잡아주시고요. 거기다가 이 동굴을 만들어주신 다음에 여기에 바람을 주시는 거예요. 하나, 둘, 셋. 손 놓으면 이렇게 살아요. 저는 얼굴이 동글동글하기 때문에 최대한 이쪽으로 볼륨을 주고 여기를 가리면서 얼굴이 좀 위아래로 확장되게 보이게끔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앞머리 드라이를 하는 걸 보면은 항상 여기를 좀 많이 띄워요. 그리고 잘 꺼지기도 하기 때문에 더 한번 할 때 확실하게 많이 띄우는 것도 있고요. 저번에 말씀드렸죠. 여기 끝부분 잡고 더 확실한 S컬을 주고 싶으면 끝부분을 잡고 가운데로 밉니다. 그리고 좀만 바람을 더 주세요. 아, 이거는 남자, 남자 에즈펌 머리 동영상이 있어요. 여기서 제품을 바르신다면 오일 에센스 반, 왁스 반 해서 이 머리 길이 정도는 요만큼 요만큼씩만 섞어서 잘 섞어주신 다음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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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비, 비비면서 발라주시는 것만으로도 충분해요. 그리고 만약에 포인트로 주고 싶으면 이런 데 딱 꽂아가지고 진주핀 같은 거나 요즘 볼드한 블링블링한 핀 있죠? 그런데 <laughs> 이를 예를 들면 이런 데다 이렇게 싹 꽂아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약간 옷도 그렇고 바캉스 룩 같네요. 오늘 보여드릴 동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